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지요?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지난주 이월 이십일에 있었던 산업선교와 핵심 메시지와 전도학 메시지의 주간 메시지 흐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선교입니다. 이삼칠과 맞는 오바댜의 산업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서밋의 응답을 보고 누리면 시시한 싸움을 하지 않게 됩니다. 싸움의 대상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육신적인 것 가지고 또 우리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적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방향이 이삼칠 나라와 맞게 됩니다. 내가 하는 공부나 내가 하고 있는 일, 직업, 이 모든 것이 세계복음화와 방향이 맞게 되는 것이지요. 앞으로는 지식과 지식, 기술을 배우는 것이 그게 큰 문제가 아니라 영적 서밋이 되는 방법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먼저 서론으로 보면 서밋이 되는 태도, 방법입니다. 서밋이 못 되면 우리 몸은 칠십 개 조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칠십 조의 세포들이 모두 열두 가지 문제에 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고 또 서밋이 되고도 이 응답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아무리 공부를 하고 지식을 쌓아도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보좌와 통하는 사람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보좌가 통하게 되면 현장과 맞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이 어, 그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면서 감옥에 있었는데도 그 감옥과 요셉이 딱 맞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과 맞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상황과 맞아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전에는 나의 현실과 내 문제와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갈등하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했는데 이제 보좌와 통하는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내 현실, 상황, 문제가 다 맞게 됩니다. 그래서 변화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삼칠과 맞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진짜 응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세계 살릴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오바댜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본론으로 하나님이 미리 주사, 주신 응답이 있습니다. 은혜지요. 엘리야의 제자였습니다. 오바댜는. 그리고 어, 동시에 아합 왕의 신하였습니다. 영적으로는 음, 엘리야의 제자로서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었고 또 세상적으로는 아합 왕의, 아합 왕이 의지하고 신뢰하는 신하가 되어서 아합 왕을 어, 돕고 또 그 나라를 같이 살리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합 왕이 잡아 죽이려고 했던 선지자들의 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숨기고 보호하고 또 살렸습니다. 그런 자리에 갔습니다. 그런 오바댜의 헌신은 눈에 안 보이는 헌신이었습니다. 이것이 중요하게 지속이 되었을 때 결국은 이삼칠을 살리는 눈에 보이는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왕궁 생활에 있어서 아합 왕에게 인정을 받았고요. 그리고 엘리야의 심부름을 아합 왕의, 왕에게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갈멜산의 전투를 어, 오바댜가 어, 인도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오바댜의 숨은 작품으로 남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그 엘리야가 기적도 행하고 불이 내려오기도 하고 아주 어, 비가 오게도 하고 오지 않게도 했으나 그 엘리사가, 엘리야가 실망하고 죽기를 어, 하나님께 청했으나 이것으로 세상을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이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렙산 운동의 숨은 제자가 오바댜였습니다. 도단성 운동에서 백 명의 그 선지자를 살리고 칠천 제자를 어, 찾는 것에 같이 어, 오바댜가 참여를 했습니다. 사람에게 오는 문제는 그 문제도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상황이 문제를 통해서 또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 지금 어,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어떤 상황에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감사로 받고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메시지를 잡고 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시고 그 하나 내가 열심히 해서 무엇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것을 모두 또 현장을 바꾸는 기회로 또 응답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는 우리의 수준을 바꿔야겠습니다. 우리의 수준을 바꾸면 서밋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기준도 바꾸라고 하셨습니다. 기준. 그러면 본질이 바뀝니다. 세 번째로 표준을 바꾸라고 하셨습니다. 표준이 세상의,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라. 그리고 서밋을 세우고 많은 사람을 살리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어, 렘넌트들을 이런 서밋으로 키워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삼칠과 맞는 이 오바댜가 했던 일처럼 우리 후대들도 지금 이십일 세기 흑암이 창궐하고 흑암이 이 세상을 덮고 있는 이 시대에 세상을 살리는 영적 서밋으로 키워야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렘넌트 일곱 명처럼 문제와 사건을 만났을 때 현장 살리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태도를 갖추어 보좌와 통하는 서밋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수준과 기준과 표준을 바꾸어 이삼칠과 맞는 나의 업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렘넌트 일곱 명처럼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문제와 사건이 오더라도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옵시고 지극히 선한 것을 보는 그런 눈을 하나님 열어주시고 보좌와 통하는 서밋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수준과 기준과 표준을 바꾸어서 이삼칠과 맞는 정말 나의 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힘으로 하나님 우리 후대들을 살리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제 핵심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핵심 메시지의 주제는 영적 서밋 축복은 이미 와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영적 서밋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그때부터 이미 주셨습니다. 이미 주셨고 하나님은 그 길로 우리를 지금 한 발 한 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부르실 때 먼저 주신 축복으로 무엇을 원하시냐 하면은 복음화 때문입니다. 내가 먼저 복음화되고 또한 이 복음화를 가지고 세계화 시키라고 하는 우리들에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영적 서밋은 내가 나이가 어려도 또 내가 혹시 물질적으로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또 내가 어떤 큰 문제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내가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 영적 서밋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 어느 것, 어느도, 누구도 어떤 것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축복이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또 세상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서론으로는 길을 알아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또 가나안을 통해서 세계복음하는 자리에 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서부터 요게벳까지 또 요게벳에서 모세로 또 영적인 힘이 없으면 이 길은 갈 수 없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무엇을 주셨냐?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신분은 우리가 늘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이 식상하고 또 나에게 어떤 힘이 있을까 별로 느끼지 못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우리가 미국에 와서 미국 시민권을 따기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또 많은 애를 씁니다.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신분, 하나님 나라가 내 나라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영적인 신분이 완전 사단에서 빼, 어, 나오는 것이고 내가 내 인생길이 바뀌는 것이고 내 영적 백그라운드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흑암을 무너뜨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어 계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그 힘 빌어서 그 힘을 의지하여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을 때 흑암 권세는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게벳은 바로왕과 싸울 능력이 없는 그냥 연약한 여자였습니다. 또 노예 신분이었고요. 그리고 어, 나이도 있고 힘도 아무런 능력도 돈도 없는 여자였습니다. 그러나 어, 요게벳은 기도함으로써 영적 서밋으로 흑암을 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대로 하나님을 응답하시고 또한 모세를 또 키우면서 모세에게 그대로 영적 힘을 전달한 또 역사상 가장 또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한 어머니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과 상관없이 삽니다. 그러나 순간적으로 우리는 기도만 해도 됩니다. 깨달으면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어, 축복을 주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셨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하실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재림하실 것이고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천국 백성이다. 그것이 언제 어디서 누가 물어보던 아니면 내가 어느 순간에 있던 어떤 문제를 당했건 확실하게 가지고 있으면 끝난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는 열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 가지 발판이 있고 다섯 가지 확신과 아홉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이것이 계속 어, 지난주 이번 주 계속 말씀으로 흘러나오는데 이 열 가지 발판과 기도 어, 비밀, 확신, 다섯 가지, 아홉 가지 흐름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은 메시지를 찾아보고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일이 설명할 수가 없고요. 저희가 메시지에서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꼭 들으시고 이것을 내 것으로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선물이고 재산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이 많이 잔고가 있으면 부자가 되는 것처럼 언제든지 그 또 saving 해놓은 것을 찾아 쓸 수 있는 것처럼 그것은 이 세상의 물질이고 우리의 어, 재산인데 하나님은 영적인 부와 재산과 선물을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강단에서 주시고 그것을 우리가 받아서 내 것으로 누리는 사람과 똑같이 받았지만 내가 그것을 받지 못하고 언약으로 잡지 못하고 흘려보내면은 내 것이 되지 못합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흐름을 계속 들으면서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찾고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는 다락방이 시작되고 다락방은 말씀운동이고 복음운동이고 생명운동입니다. 다락방이 시작되고 나면 렘넌트가 그 안에서 자라게 되지요. 그리고 알유티씨가 생깁니다. 알유티씨는 모든 렘넌트들이 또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훈련받고 또 그 안에서 세계복음화하는 그런 터전입니다. 그리고 이삼칠 나라가 또 그 안에서 또 뻗어나가게 되고 살려지게 되고 더 나아가 이 세상 오천 종족을 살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이고 하나님의 절대 응답의 길입니다. 여기에는 그런데 가다 보면 걸림돌이 있을 수 있어요. 큰 응답의 발판입니다. 그 걸림돌이. 이 영적을, 영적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은 걸림돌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걸림돌이 우리의 문제가 되기도 하고 실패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어, 아주 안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지만 복음을 가지고 영적인 힘이 있는 사람은 이게 우리의 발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바뀌고 또 내 중심이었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바뀌고 인본주의를 가지고 있던 마음에서 신본주의로 가게 되는 그런 어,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본론으로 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위해서 요게벳을 미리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요게벳을 통해서 언약을 전달받게 하시고 모세가 왕궁에 사십 년 동안 세상의 최고의 공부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공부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죠. 그리고 우리 후대들이 어, 영적인 힘만 얻고 세상의 공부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는 세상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공부도 반드시 해야 되고 또 미디안 사십 년에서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모세가 세상의 공부로 나의 혈과 나의 육으로 세상을 바꿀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가서 사십 년 동안 깊이 하나님과 소통하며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나이 팔십부터 백이십 살까지 광야 생활을 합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습니다. 그래서 언약 잡고 가는 길이 됩니다. 그러나 거기서도 열재앙이 있고 출애굽의 그런 것을 통해서 또 가나안까지 가는 그런 광야의 여정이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 받은 능력으로 역사가 되고 하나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게 됩니다. 이때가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광야 시간의 최고의 시간표입니다. 하, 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꼭 광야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광야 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기 전에 있던 어려움은 그거는 당연히 세상에 살고 있고 사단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도 광야 시간이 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예수님 믿고 교회 출석하고 하나님인데 왜 나에게는 고통이 오는가? 예수님 믿으면 다 끝났다고 하는데 다 이루셨다고 했는데 나에게 왜 아직도 문제가 남아있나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광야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는 만나를 체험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라는 영적인 사람으로 또 능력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바꾸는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 시간을 통과했을 때 비로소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광야 생활을 하는 분이 계시다 하더라도 감사함으로 광야는 끝이 납니다. 끝이 나고 결국 가나안으로 들어가는데, 그러나 한 가지 어, 광야 시절에서 불신앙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원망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모래땅에 묻혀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이 사실을 모두 알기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람만 바라본 왕궁의 사십 년이 아닌 사명을 감당할 때 달라지는 그 응답을 받고 이십사 시 기도가 되면은 이 응답이 오고 서밋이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안에 이루어지면서 서밋이 되고 이때 이십오 시에 응답이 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하나님의 일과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과 연결되어서 우리가 기도의 파수꾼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 사명을 감당할 때 완전히 우리 생이 달라지고요. 또 이런 영적 서밋의 힘으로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또 우리 어른들은 직장에 가서 일을 하고 또 우리 사역자들은 사역을 감당할 때 이 세상은 이삼칠 나라가 또 변화되고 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와 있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영적 서밋의 힘을 가지고 세상 나가도록 위대한 광야와 기도의 깊은 세계에 들어가 모든 것을 회복하며 세계 복음화 사명 감당할 영적인 힘을 갖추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미 와 있는 모든 영적 서밋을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 하셨습니다. 이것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힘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이삼칠 나라 살리는 이 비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정말 사명 감당할 힘을 갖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 세 번째로 강사단 메시지입니다. 그 강사단 메시지는 전도자의 숨은 것을 치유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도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어, 우리는 어, 전도운동이 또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면 자칫하면 막 마음이 기쁘고 들떠서 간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섣부른 간증보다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전도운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훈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도자들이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문제나 그런 약점이나 그런 또 약한 부분들을 치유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지 않아도 전도가 되는 것이 최고의 전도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응답이 최고라고 하셨습니다. 서론으로 말씀하신 것이 이 전도운동의 지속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비밀을 누리고 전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약간만 깨달으면 그 응답은 크게 옵니다. 우리도 모르게 이 나의 것, 내 생각, 내 성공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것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이 열두 가지의 문제, 테두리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거기에 대한 씨를 뿌리고 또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의를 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는 그 과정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열매를 맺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심부름할 뿐 열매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이것이 반드시 뇌와 우리 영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평소에 또 어떤 마음을 먹는지가 이게 바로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과 연결되어 있고 거기에 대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듣고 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어, 우리 주간 메시지 흐름을 가지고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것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체질이 나도 모르게 복음으로 또 그리스도로 바뀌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 당장에는 뭐가 바뀌지 않더라도 정말 점점 점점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체질이 바뀌고 내 말이 바뀝니다. 그리고 나의 생각이 바뀝니다. 그러면 나의 영혼과 나의 뇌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열매가 내 가정에서 또 내 자녀들에게 나의 업에서 학업에서 또 나의 경제 시스템에 또 교회 생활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제목이 전도자의 숨은 것의 치유잖아요. 어, 나를 먼저 치유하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빠져나왔습니다. 구원받았고 어, 사단에서 빠져나왔는데도 아직 창세기 삼 장에 붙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창, 어, 물질에 아직도 잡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의 물질 중심, 이 나의 것에서 치유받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 아직도 성공을 위하고 있습니다. 또 잘 사는 걸 위하고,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나의 성공과 나의 물질이 어디에 쓰여지는가, 방향을 어디에 두고 우리가 이것을 구하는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응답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당연히 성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가난하고 어, 지지리도 못 살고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닙니다. 우리 성공해야 되지만 목표가 어디에 있느냐, 그걸 머릿속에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엑스포메이션의 시대라고 하셨어요. 인포메이션의 시대를 지나서 너무나 많은 정보가 유튜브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정보가 어떤 것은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많이 있고 가짜 뉴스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여기에 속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 아침에 보는 뉴스들, 또 우리가 접하는 여러 가지 소식들에 일, 일희 저기 하, 하나하나 반응하고 또 이쪽으로 쏠리고 저쪽으로 쏠리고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회 강단의 말씀과 소통하고 성도들 간 소통, 또 목사님과 소통, 또 이렇게 주간 메시지, 강단의 메시지와 소통하며 하나님과 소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느냐? 우리는 reformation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Reformation은 우리의 목적은 원래 인간을 찾으라 하셨고요. 그래서 혁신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어, reformation을 위해서 전도자를 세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천 종족을 살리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본래의 것을 회복하는 것이고 지금 많은 것이 변화되고 바뀌는 시대입니다. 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갇혀 있으면서 더욱더 많은 것이 바뀌고 있고 사 차 산업 때문에 더 많은 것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이때 많은 변화가 있는 시대에 우리가 갱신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말 시대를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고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은 잘못된 것을 붙잡고 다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말씀과 소통하면서 우리가 갱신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앙을 다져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번 주신 산업선교와 핵심과 강사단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새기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우리가 한번 또 마음속으로 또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시간 되면은 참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권세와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길이 되는 교회 강단에 집중하여 혼자서 묵상으로 누리며 현장에서 영적 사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안에서 나의 미래가 이십사 시 신분과 권세를 통하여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정말 정확하게 하나님 인도받게 하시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나 중심, 나의 성공 중심, 또 내 생각 중심 것이 모두 치유받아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세계복음화하는 오천 종족을 살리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전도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어떻게 치유받아야 할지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신 이 말씀을 언약으로 잡고 굳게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체질이 갱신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살리고 이삼칠 나라를 살리고 정말 오천 종족을 살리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사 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이십오 시 되어지는 응답이 우리 삶 속에 일어나게 하시고 영원한 우리 인생 작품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